안녕하세요. 정말 오랜만에 제가 다시 카메라를 켜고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제가 유튜브 이름을 bySOO에서 제 본명인 장수임으로 바꿨습니다. 어, 앞으로 제 유튜브에도 변화가 좀 생길 것 같은데요. 그동안 제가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할 때 좀 제가 즐거워하고 재밌어하는 취미 위주로 좀 많이 어, 영상을 올렸던 것 같습니다. 또 그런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또 의외로 <laughs> 많이 계셔가지고 제가 그런 기대에 또 부응하고자 좀 더 열심히 해, 노력을 해서 많이 올렸던 것 같은데요. 그런데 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이 유튜브라는 것 자체가 뭐 저의 그냥 취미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이런 자리이기도 하지만 저라는 저 자체를 좀 드러내는 일이라고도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이제 연구원으로서 십 년 동안 화장품 회사에서 이제 지금도 일하고 있고 일하고 있는데 어, 굉장히 내성적이고 <laughs> 내향적인 사람이라 사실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영상을 뭐 지금 계속 구독해서 보시고 계신 분 있을지 모르겠지만 처음 영상을 보면 얼굴이 이제 안 나오고 몸만 나오는 사진으로, 몸만 나오는 영상으로 시작을 했다가 점점 편집이 어려워지면서 얼굴이 좀 나타났다가 그러다가 좀 용기를 얻고 자신감을 얻게 되면서 좀 전체 몸 전체도 나오게 되고 이렇게 계속해서 많이 노출이 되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를 드러내다 보니 사실 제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자꾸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누구일까? 내가 bySOO로서 살아갈 것인가? 장수임으로 살아갈 것인가? 고민을 하다가 장수임으로서의 정체성을 좀 찾기로 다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누구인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제가 십 년 동안 연구했던 피부 임상 연구 그 자체가 저라고 생각을 좀 들었습니다. 사실 십 년 동안 어떤 연구 또는 어떤 일, 뭐 어떤 취미를 정말 십 년 동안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는 그 분야에 대해서는 거의 전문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제가 그동안 했던 그 수많은 노력들을 다 버리고 다른 취미로 뭔가를 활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퀘스천이 저 스스로한테 들어가지고 제가 조금 다시 유튜브를 바꿔서 한번 촬영을 해보자 라고 다짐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저를 구글에 장수임으로 검색을 하시면 저의 많은 연구 이력들을 같이 보실 수가 있어요. 그, 어, 그래서 제가 앞으로 했던 일 또는 제가 그동안 관심 있어 했었던 피부 연구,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관심 있어 할 만한 피부 연구, 이런 것들을 주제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
왜냐하면 사실 제가 처음에 어, 시작할 때 피부 연구 이야기를 아예 안 한 건 아니었어요. 피부 연구 이야기를 어느 정도 했습니다. 그런데 생각보다 그 내용을 많이 안 보셨어요. 지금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어, 대중들이 궁금해할 만한 그런 <laughs> 연구 이야기를 했던 게 아니라 그냥 제가 관심 있었던 <laughs> 연구 이야기를 하다 보니 조금 이제 많이 안 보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조금 노력을 해봐서 <laughs> 대중들은 도대체 뭘 좋아하나 이런 걸 좀 고민을 많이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저의 이 채널이 그동안 제가 이제 뭐 옷을 입고 구매를 해서 촬영을 하는 것 그 자체를 사랑해 주신 분들이 많았어서 이렇게 채널의 내용 자체가 변경이 된다는 거를 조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어, <laughs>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리라 믿고 앞으로 좀 다양한 컨텐츠들을 좀 얘기를 해볼 거고 어, 여러분들이 정 <laughs> 너무너무 예전 게 그립다 하시면 어, 가끔 한번 또 예전 버전으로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